먼저 유형 1번부터 13번 할게. 1351번 이렇게. 지금 뭐야? 점 얼마? 마이너스 2,3 하고 이것을 어떻게 했어? 1, 마이너스 1로 평행이동했대. 그러면 점에서 점으로 가니까 x축으로 얼만큼? 더하기 3만큼 이동한 거지. 그리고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4만큼 이동했잖아. 이동하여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로 옮겨지는 점의 좌표를 구하라. 그러니까 이거에 의해서 어떤 점이 있는데 얘를 문제 잘 봐야 돼. 거꾸로 하는데 여기 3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네. 얘에 의해서 3, 마이너스 2가 되는 이 점 좌표를 구해라 이거야. 그러면 더하기 3 했을 때 얘가 나오려면 얘는 0이 돼야지. 여기에다 빼기 4 했을 때 얘가 나와야 돼. 그럼 얼마 있어야 돼? 여기 2가 있어야지. 그래서 답은 몇 번? 5번 0,2가 된다. 그러니까 이 순서 말장난 한 거니까 이것 때문에 틀리면 안 되겠지. 그리고 1358번 이렇게 1358번 보면 ax 빼기 y 플러스 1은 0 이렇게. 얘는 x축으로 m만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얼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했대. 그러면 얘는 식이잖아. 식은 어떻게 해? x 대신에 뭘 대입해라? x 마이너스 m. 얘는 y 대신에 뭘 대입해라? y 마이너스 2를 대입해야지. 그러면 집어넣으면 여기 a x 마이너스 m 빼기 y 마이너스 2 더하기 1은 0 이렇게. 그러면 얘는 ax 얘 좀 정리할게. y 마이너스 am 플러스 2 플러스 3은 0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됐나? 근데 이 직선이 뭐가 됐다는 거야 지금? 3x 뭐야? 3x 더하기 y 빼기 9는 0이 됐다. 근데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 y고 얘는 플러스잖아. 그러면 얘를 마이너스로 바꾸자. 그럼 마이너스 바꾸면 3x 빼기 y 더하기 9는 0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결국 a는 마이너스 3이 돼야지. A가 마이너스 3이야. A가 마이너스 3이면 얘는 플러스 3m이 되겠지. 근데 얘는 더하기 9가 돼야 되니까 이게 얼마야? 9가 되려면 m이 얼마야? 2가 돼야지. 그래서 a하고 오씨 틀렸네. 아, 문제를 다 못 썼다. 미안. 문제를 다 못 썼어. 오케이? 미안. 여기에서 문제가 빼기 a가 있다. <laughs> 이렇게.
문제. 그래서 얘 다시 하면 어떻게 돼? A x 마이너스 m y 마이너스 2 플러스 1 빼기 a는 0 이렇게. 그러면 얘는 ax 마이너스 am 마이너스 y 플러스 2 플러스 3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근데 이게 정리를 할게. 그러면 ax 빼기 y 마이너스 am 플러스 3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되지. 근데 이게 뭐랑 같아? 3x 더하기 y 빼기 9는 0 얘랑 같다 이거야. 근데 얘 마이너스하고 플러스니까 얘 부분만 바꾸면 3x 빼기 9는 0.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러면 얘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에 더하기 3 빼기 하니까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결국 3m 플러스 6은 9니까 m은 얼마? 1 되지. 그래서 a 더하기 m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됐나요? 다음 보면 <clears throat> 1364번 이렇게 1364번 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2y 더하기 1은 0. 그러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뭐 움직였다. 어쨌든 원이 나왔으면 항상 어떻게 해? 중심을 구해야지. 중심 얼마야? 중심은 2, 그러면 r제곱은 얘 제곱, 얘 제곱에서 얘를 빼지.
2, 마이너스
그래서 얼마? 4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얘를 어떻게 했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해. 됐나요? 여기까지? 그랬더니 얘가 어떻게 됐어? x-4의 제곱, y 플러스 2의 제곱은 4 이렇게 돼. 그러면 얘 중심 얼마야? 4, 마이너스 2고 r제곱은 4. 어때? 똑같지? 그러면 결국 문제가 어떻게 바뀌었어? 점에서 점으로 바뀐 거 아니야? 그러면 점에서 a니까 얘는 2 플러스 a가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b가 된 거지. 그게 4, 마이너스 2가 됐다 이거야. 그러면 얘가 4가 되려면 a는 2가 돼야 되는 거야. b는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이해돼? 그래서 b에서 a를 빼니까 답 얼마? B에서 a를 빼니까 마이너스 3. 됐나요? 그래서 그 원이나 2차 함수가 나올 때는 원은 중심을 이용해서 평이동하는 게 좋고, 그리고 2차 함수가 나올 때는 꼭지점 좌표를 이용해서 평이동시키는 게 좋아. 오케이? 다음 1369번.
을 보자. 1369번 보면 y는 2x 플러스 k가 있어. 근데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했어. 그러면 얘는 이동을 시키자 이거야. 그러면 이거는 어떤 거야? x 대신에 뭘 대입해라? x 마이너스 2. 얘는 y 대신에 뭘 대입해라? y 플러스 3. 그럼 집어넣어. y 플러스 3. 2에 x 마이너스 2 더하기 k. 그러면 2x 마이너스 4 플러스 k. 그리고 y 하고 빼기 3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y는 2x 빼기 7 플러스 k잖아. 그래서 좀 정리 좀 할게. 2x 빼기 y 마이너스 7 플러스 k는 0이라는 이런 직선이다. 근데 이 직선이 지금 어떻게 돼 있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5와 접한다 이거야. 뭔 말이야? 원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이렇게 접한대. 이렇게. 그럼 뭐야? 중심 0,0에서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가 루트 5가 되어야 된다 이 뜻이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러면 점과 직선까지 거리 공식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1 0, 0 집어넣으면 절대가 마이너스 1 플러스 k잖아. 그게 루트 5가 된다 이거. 그러면 절대값 k 마이너스 7은 얼마? 5가 되지. 그러면 k 마이너스 7은 뭐야? 5가 되고 마이너스 5가 될 수 있으니까 k 값이 될 수 있는 건 10이랑 얼마? 2가 되겠지. 그래서 이거 합은 14. 이해돼 여기까지? 자, 1372번. 1372번 보면 P가 1,3이야. 근데 얘를 y equal x 대칭. 얘를 어떻게? y equal x 대칭한대, 대칭. 그럼 y equal x 대칭하면 대칭한다면 Q야. 어때? 자리 바꾸면 되지. 그래서 얼마? 3,1이 된다고. 그리고 점 Q 얘를 다시 어떻게 했어? Q를 X축 대칭한대. X축 대칭. X축 대칭한 게 지금 R이야. X축 대칭하면 Y의 부호가 바뀐대, 이렇게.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 구해라 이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런 거야, 그림상. Y equal X가 있으면 이게 1,3이야. 이게 P야.
근데 얘를 대칭을 한 거야, 이렇게. 얘가 Q. 그러면 얘가 얼마? 3,1이 되는 거야. 그리고 얘는 X축 대칭한 게 R이야. 그러면 3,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 구해라 이거야, 지금. 그러면 얘 길이는 얼마야? 2지. 높이는 얘에서 얘 이렇게 수직 내린 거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야? 2잖아. 그러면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 답은 얼마? 2가 되겠네. 됐네, 여기까지. 다음 1376번. 지금 보면 지금 6번까지는 어때? 다 일반 문제지? 공식만 알면 쓸 수 있는 것들이지. 2x 빼기 1이 있어, 지금. 얘를 x축 대칭, x축 대칭, x축 대칭하면 뭐야? y의 부호가 바뀌니까 2x 빼기 1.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1 이렇게 된다고. 근데 이거의 이 직선의 수직, 얘랑 수직이래. 그러면 얘 기울기 마이너스니까 수직 기울기는 얼마야? 2분의 1이지. 그러면 2분의 1이면서 2,1을 지나는 직선, 기울기가 2분의 1이면서 2,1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 그럼 뭐야? y는 2분의 1 x-2 더하기 1 이렇게 되지. 그래서 정리하니까 답은 얼마? 2분의 1 x. 됐나요? 다음 7번 갈게요. 결국 공식 알면 다 할 수 있으니까. 다음 1380. 지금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6y 더하기 9는 0. y축 대칭 이동한 원의 중심이 원점을 지난 직선 위에 있을 때 L의 기울기를 구하라 이거야. 그럼 먼저 얘를 y축 대칭하기 귀찮잖아. 근데 뭐 어렵지 않지. 다행히 y축 대칭은, y축 대칭하라는 건 무슨 말이야? X의 부호를 바꾸는 거잖아. 아니면 그냥 중심을 구해서 얘 중심을 구해. 중심을 구하면 2, 마이너스 3이잖아. 얘를 y축 대칭해도 되지. Y축 대칭하면 중심이 부호만 바뀐다 이거야. X의 부호. 그리고 얘 뭐 이거 r제곱은 4 더하기 9 빼기 9니까 얼마? 4잖아. 대칭한다 해서 r제곱이 변하진 않지.
근데 <clears throat> 중심이 어디? 원점을 지난 직선의 위에 있대. 그럼 무슨 말이야? 얘가 중심이 이렇게 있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있고 여기가 0, 0이 있다 치자 그냥. 맞죠? 얘가 원점을 지난 이 직선 위에 있다 이거야. 그럼 얘 기울기 구해라 이거잖아. 그냥. 그러면 0, 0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얘 기울기는 얼마? 2분의 3. 이렇게 잡아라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러니까 대칭이 원하고 직선도 다 나온다는 거. 다음 8번 1384번. 얘는 3x 빼기 4y 플러스 a는 0을 x축 대칭. X축 대칭하면 y의 부호가 바뀌지. 그러면 3x 더하기 4y 더하기 a는 0이 된다 이거야. 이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대칭 이동하면 x제곱 y-2제곱 얘하고 접한다 이거야. 그럼 무슨 말이야? 또 원이 있고 여기가 0,2잖아. 근데 이 직선이 이렇게 접한다고. 이렇게. 그러면 중심에서 얘까지 이르는 거리는 반지름 3이 돼야 된다 이 뜻이지. 그럼 거리 공식 루트 9, 16. 절대 0하고 2를 지면 8 플러스 a. 이게 3이 된다 이거야. 근데 얘는 루트 25니까 5잖아. 그러면 절대값 8 플러스 a는 15가 되겠지. 그래서 풀어버리면 a 플러스 8은 15 아니면 마이너스 15가 돼야 되니까 a는 7이 되거나 마이너스 23이 돼야지. 근데 양수 a 값이니까 답은 얼마? 7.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없지. 대신 공식, 뭐 공식도 그렇게 어려운 공식도 없잖아 아직. 이렇게. 그리고 1387. y는 x제곱 플러스 a야. 얘는 x축으로 2만큼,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3만큼. 얘는 그냥 바로 이동시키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러면 y는 x-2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a. 얘는 빼기 3 하니까 더하기 3이 되겠지. 이렇게. 이런 뭐야? 2차가 됐다 이거야. 그리고 나서 얘를 x축 대칭 이동을 했대. X축 대칭 이동하면은 어떻게? Y의 부호가 바뀌잖아. 이렇게 된다고.
3 이렇게. 근데 얘는 좀 풀게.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니까 더하기 7 이렇게 되겠지. 됐네. 그래서 최종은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빼기 a 마이너스 7 이렇게 됐다 이거야. 근데 이게 뭐랑 같다고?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빼기 3과 같다 이거야. 그럼 결국 뭐야? 얘하고 얘가 같아야 된다. 아, 마이너스 빼기 7은 마이너스 3이 된다. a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네. 그리고 1391번. 잘 봐. <clears throat> 아까 일반적으로 공식을 다 외우면 다 풀 수 있지. 그리고 하나 유형 파악해야 되는 게 지금 유형 10번이야. 됐나요? 유형 10번은 뭐냐면 지금 <clears throat> 1391번 이거는 좀 공부를 해야 돼 같이. 그러니까 문제는 fx, y는 0이 있어. 근데 얘가 f는 1-y 빼기 마이너스 x는 0. 얘가 이렇게 바뀌었을 때 지금 이 도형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 도형이 어떻게 변하는지 찾아라 이거야. 그러면 항상 이걸 볼 때는 나랑 같이 할 때야. 무조건. 할 때는 무조건 평행이동. 평행이동 후 대칭이동을 해야 돼. 이렇게? 무조건 평행이동 후 대칭이동이야. 선생님, 저는 대칭이동하고 평행이동 할래요. 안 되는 건 아니야. 가능한데 그렇게 하면 내가 가르치는 계속 나는 이렇게 풀 건데 그러면 바뀌겠지? 부호가 약간씩 바뀌어 그렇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나랑 할 때는 무조건 평행이동 후 대칭이동하는 쪽으로 가라는 거야. 평행이동을 먼저 한다는 건 여기에서 숫자만 보는 거야. 숫자. 숫자를 보면 여긴 더하기 1이 있잖아. 여긴 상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여기에서 더하기 1이 나오게 만들어야 돼. 그러면 이게 더하기 1이 됐다는 건 어떻게 해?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러면 평행이동하면 x 더하기 1, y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여기 더하기 1이 있잖아. 더하기 1. 왜냐면 대칭이동은 숫자까지 변하진 않아. 무조건 x하고 y의 부호만 바뀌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더하기 1은 x축 대칭 평행이동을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지금 보니까 부호가 둘 다 바뀌어 있어. 맞지? 그러면 둘 다 바뀌어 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해도 돼. 둘 다 바뀌는 방법은 뭐밖에 없었어. 둘 다 바뀌고 자리까지 바뀌어. 그럼 뭐야?
음.
Y equal 마이너스 x 대칭 이거 해도 돼. 아니면 네 말대로 원점 대칭을 해. 먼저 그리고 나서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을 하면 부호가 바뀌잖아. 그럼 부호 바뀌니까 f 마이너스 x 더하기 1 마이너스 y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뭐야? x하고 y가 자리가 바뀌었네. 자리 대칭해 놓은 부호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야. 무조건 x, y만 건드려야 돼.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Y equal x 대칭하는 거야. 그러면 뭐야? x하고 y의 자리만 바꾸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y 더하기 1 마이너스 x 이렇게. 어때? 똑같아지지? 그러면 우리는 먼저 얘가 이렇게 이동됐다는 거야. 어떻게? X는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하고 그리고 원점 대칭을 하고 y equal x 대칭했어. 내가 만든 거는 순서 바뀌면 안 돼. 이것도 순서 바뀌면 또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얘는 지금 얘는 어떻게? 점 3개를 뽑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는 0, 마이너스, 하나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이잖아. 근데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했어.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나서 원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은 뭐야? 얘랑 자리 바꾸는 거지. 자리 바뀌는 게 부호가 반대지. 그러면 2,0, 2,1, 1,1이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y equal x 대칭. Y equal x 대칭 자리 바뀌는 거니까 0,2, 1,2, 1,1 이렇게 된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점을 찍어. 점을 찍으면 0,2, 0,2는 6이지. 1,2, 1,2 얘지. 그리고 1,1, 1,1이면 6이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몇 번? 5번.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꼭 이거는 약간 연습은 해야 돼. 네 거로 만들려면. 연습은 꼭 해야 된다, 이거. 이렇게. 지금은 내가 하는데 뭐 당연하지 보이는데 너 혼자 풀 때 다르겠지. 그래서 그건 연습해야 된다, 지금. 그리고 1395번. 1395번 보면 점 A, 2가 있어요. 이것을 3,4에 대해서 대칭. 뭐야? 점대칭해라 이거야. 아까 점대칭 공식 어떻게 됐어? x, y가 있는데 a, b 점대칭 해라 이거야. 얘 대칭. 그러면 식 어떻게 돼?
2a 마이너스 x, 2b 마이너스 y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대칭하면 이거의 2배, 6에서 a를 빼는 거고 이거 2배, 8에서 2를 뺀다. 그러면 점대칭한 건 결국 얼마? 6-a, 6 이렇게 된다. 그게 뭐랑 같아? 마이너스 6, b와 같다 이거야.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1이 되니까 a는 7이 돼야 되고 b는 얼마? 6이 돼야지. 그래서 AB 곱은 45. 어때? 공식 알면 편해. 이렇게? 그러니까 방금 유형 10번 말고는 다 공식 대입하면 되지. 네? 다음 1398번. 지금 P는 마이너스 3,7, Y는 2x 더하기 3에 대해서 대칭한 Q, A, B를 잡아라 이거야. 어? 기울기가 2네. 그러면 원래는 어떻게 풀어야 돼? 그러니까 얘는 2x 빼기 y 플러스 3은 그냥 먼저 그냥 y는 2x 더하기 3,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3,7. 그래서 얘 대칭한 이 점 a, b 대입해라, 찾아라 이거야. 그럼 원래 풀이를 먼저 보여줄게. 그러면 첫 번째 중점을 이용하면 됐잖아. 중점이니까 2분의 2, 이거의 중점 a 빼기 3, 2분의 7 더하기 b. 얘가 얘 위에 있는 점이잖아. 그러면 대입해. 대입하면 2분의 7 더하기 b, 2 곱하기 2분의 a 마이너스 3 더하기 3 이렇게. 그냥 2를 곱해. 그러면 7 더하기 b고, 얘는 2를 곱하니까 그냥 2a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6 이렇게 되겠네. 없어지네. 그래서 2a 빼기 b는 7이라는 식이 하나 나온 거지. 그리고 얘 기울기. 얘 기울기는 a 플러스 3, b 빼기 7이잖아. 근데 기울기 2니까 수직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야지. 그래서 얘 크로스 곱하면 a 플러스 3은 마이너스 2b 플러스 14 이렇게 돼. 그러면 결국 a 플러스 2b는 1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두식 연립해라 이거야 지금. 그러면 두식 연립하면 여기에다 두 배 할까? 아니, 여기에다 두 배 하자. 그러면 2a 두 배니까 4b 22. 그러니까 이 두식을 빼. 그럼 마이너스 5b는 얘 빼니까 마이너스 15가 되지. 그럼 b는 얼마?
3이 되겠네. B가 3이야. B가 4. A는 얼마? 5. 그래서 이 점은 5,3 이렇게. 그래서 5,3이니까 답은 5에서 3 빼니까 답 어때? 2 이렇게. 근데 이제 공식 쓸게. 오케이? 지울게. 이제 공식 쓴다. 공식. 공식 한번 더 적어주고 할게. 공식은 저번에 아까 x1, y1 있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일 때 이죠. x2, y2 얘가 얼마냐 묻는 거. 그러면 x2는 어떻게 본다고? x1 빼기 2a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이렇게. 절대값이 아니야. 일반 가로야. 그럼 y2는 y1 빼기 2b에 똑같다고. 그러면 이제 정리 좀 할게. 이제 얘는 정리하면 2x 빼기 y 더하기 3은 0. 얘는 마이너스 3,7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에다 대입할게 이제. 그럼 마이너스 3 빼기 이거 2배 4 그리고 a제곱 4 더하기 1 그리고 마이너스 3 하니까 마이너스 3 하면 마이너스 6 7 집어넣으니까 빼기 7 더하기 3 이렇게 된다. 네? 그러면 얘는 정리하면 얘 정리하면 얼마야? 얘는 5고 얘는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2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3 더하기 8이니까 얼마? 5 나오지. x2는 7 빼기 이거의 2배니까 14. 그리고 아까 얘는 마이너스 2라고. 응? 왜 14야? 14가 아니지, 미안. 이거의 2배 하면 얼마야? 2배 하니까 마이너스 1을 2배니까 더하기 2. 그리고 여기 아까 얘 마이너스 2였지? 그랬더니 얼마 나와? 3. 그래서 5,3. 그러면 공식이 낫겠지? 근데 서술은 아까 제일 처음 알려준 풀이로 가는 게 정상이야. 다음에 1402번. 1402번은 뭐 대칭 문제니까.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건 1404번 같은 문제가 잘 나온다. 이렇게? 얘 이거야. 여기가 1,2야. 여기가 2,1이야. 그래서 지금 문제는 이거의 최소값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의 최소값 구해라 이거야. 오케이? 그럼 어떻게? 얘를 이쪽으로 대칭을 하지. 대칭을 하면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1,2가 되잖아. 그리고 나서 얘를 이쪽으로 대칭해. 그러면 2, 마이너스 1이지. 그래서 이 두 점을 이어. 이렇게. 이었을 때 결국 뭐야?
이 길이가 최소가 되는 거지. 왜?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고 이 길이가 이 길이가 같잖아. 그러면 결국 직선일 때가 최소지. 그럼 결국 뭐야? 마이너스 1,2와 2, 마이너스 1의 거리가 얼마냐 묻는 거야. 그럼 거리 공식 루트 얘에서 얘 빼서 제곱, 얘에서 얘 빼서 제곱, 루트 18. 답은 3루트 2가 되겠네. 여기까지 됐네.